구독, 좋아요, 공유
아버지 부탁드리면서 김은비 예쁜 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. 키는 백육십팔. 아, 이거 이 센티미터 살짝 아쉽긴 하지만 오케이, 괜찮아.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하신데 유튜브 구독 신청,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.
참고로 얘기하면 아나운서야.
오, 김은비는 너무나도 아름답소. 사랑하오. 와, 이쁘긴 너무 이쁘다. 어디서 또 이렇게 이쁜, 어? 키도, 아, 이 센티미터만 더 컸으면 백칠십. 근데 여자들이 키 큰 거 싫어하고 그 이 센티미터 줄였을지도 몰라. 어. 은비야, 자수해. 넌 백칠십이야. 내 이름은 트위스트 탐정이지. 너가 백칠십인 거 반드시 밝혀내겠어. 할아버지의 이름을 걸고. 아, 이거 수영장 갔을 때 같은데요? 나중에 같이 가자. 꽃 옆에 같이 있네. <laughs> 아, 강아지 너무 귀엽다. <laughs> 은비야, 나 얘기하는 거야 너. 우리 은비 너무 청순하고 이쁘고 눈도 꽃사슴 같아. 피부도 새하얗고 너 뚱땅이.
음, 은비는 햇빛이 싫어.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. 남는 건 사진뿐이라고 하던데 어떤 걸 찍을 때보다 내 자신을 찍을 때 너무 좋더라. 히히.
은비, 넌 존재 자체가 작품이야. 널 찍으면 돼. 널.
은비야, 너가 백 좋아한다고 해서 백 사왔어. 이거 어때? 어머, 오빠, 이 정도 백으로 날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. 나 김은비야, 김은비. 개수작 부리지 마. 어디 주제도 모르고 샤넬 가져와.
소주하고 꽃하고 케이크? 혹시 이거 생일 때 아니야? 다음 생신 때 날 쳐대. 우리들 마음속에 새롭게 들어온 키 큰 아나운서 미녀 김은비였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릴게요.